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이희영 기자 등호사인 한국다문화센터는 이십일 오후 다섯 시 서울 중구 중림로 한국다문화센터 연습실에서 다문화 음식 송년회를 개최한다. 레인보우 합창단을 운영하는 한국다문화센터의 김성회 대표는 해마다 합창단원 학부모들이 직접 만든 각국의 전통 음식을 나눠 먹으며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설계해왔다면서 올해는 예년보다 더욱 풍성한 음식을 준비할 것이라고 밝혔다. 이 자리에서는 한국의 떡 김밥 잡채를 비롯해 중국의 춘권, 베트남 쌈과 쌀국수, 네팔 만두 서모사, 독일 커리부르스트, 러시아 피로시키 등 열여덟 개국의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다. 레인보우 합창단의 공연 순서도 마련될 예정이다. 네팔 식당을 운영하는 단원의 아버지 시툴라 씨는 레인보우 합창단 단원들과 부모님, 한국다문화센터 식구들에게 네팔식 만두인 서모사를 맛보여주는 기회를 얻게 돼 기쁘다고 기대감을 표시했다. 하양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칠일 공칠 십송고.